네, 오늘은 믿음으로 사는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알리바바라는 회사를 창업한 마윈이란 회장이 있습니다. 그가 창업한 알리바바라는 회사의 시가총액은 올해 팔월 기준으로 이천구백십구억 구천만 달러, 한화로 따지면 한 삼백구십조 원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또 그의 재산은 현재 이천삼백억 위안으로 한화로 오십팔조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정부의 규제로 뭐 자산 가치가 많이 하락하긴 했지만은 여전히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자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이 마윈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알리바바를 창업했는데 창업하기 전까지의 삶은 굉장히 힘들었다 그럽니다. 서른 번이 넘게 취업에 실패했고 심지어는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케이에프씨 회사의 면접에서도 떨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수많은 실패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자신의 가능성을 믿었다고 하는데, 그를 이렇게 계속 좌절하지 않고 전진하게 해줬던 좌우명이 하나 있었다 그래요. 좌우명이 뭐냐면, 오늘 힘들었으면 내일은 더 힘들고 모레는 아름답다. 이제 그런 좌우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래 사회에서 전자상거래는 필수가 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이제 알리바바를 창업을 했는데, 초기에 뭐 투자가 잘 되겠습니까? 투자가 어려우니까 직원들에게 월급 주기도 어려워가지고 월급을 땅콩으로 대신 줬던 그런 일화도 있다 그래요. 그래서 너무 힘들고 어려웠지만 자기의 좌우명이죠. 오늘 힘들었으면 내일은 더 힘들고 모레는 아름답다. 이 좌우명을 붙잡고 끝까지 버텨내서 마침내 굴지의 대기업을 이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좌우명은 단순히 고난을 견디게 하는 힘이 아니라 고난 너머에 있는 희망을 바라보게 하는 믿음을 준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어떤 좌우명이 있습니까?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좌우명은 무엇이 돼야 되겠습니까? 곰곰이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다가 문득 떠오른 말씀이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이었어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렐루야. 우리 크리스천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은 의인들입니다. 믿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의인들일, 그런 의인들은 어떻게 살아가라고 말씀하냐? 바로 성경에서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도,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도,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에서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말씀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수험생들이 이제 수시 보고 있고 얼마 안 있으면 수능도 봐야 되는데, 학창시절에 보면 선생님께서 꼭 이렇게 중요하다고 밑줄을 그으라고 하는 것인데, 왜? 반복되기 때문에. 반복되는 곳은 밑줄을 그어서 달달달 외워라. 중요하다. 시험에 꼭 나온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반복해서 가르쳐 주시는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습니까? 돈이 아니요, 명예가 아니요, 힘이 아니요, 권세가 아니요, 재미가 아니고, 육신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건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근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의 중요한 진리를 잃어버리죠. 그래서 믿음이 아닌 것들, 세상의 방법들, 그 세상의 법칙들을 따라 살아가려다가 낭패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배워야 돼. 믿음으로 사는 법을 배워야 되고 믿음으로 사는 법을 훈련해야 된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믿음으로 사는 법을 배우고 실천해서 우리의 삶의 지표로 삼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사 장 말씀에서 바울은 믿음으로 사는 삶의 본을 보여주고 있는데, 누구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봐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죠. 믿음의 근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출발점이 되시고 기준이 된 분이 바로 아브라함이죠. 그는 늦은 나이에 아들을 얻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아내 사라는 구십 살, 아브라함은 백 살의 아들을 낳았으니까 우리 이성과 생각으로 또한 생물학적 능력으로 이것이 가능한 일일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구십이 넘은 어르신들, 백 살이 넘은 분들, 과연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 요즘 여러분 아이를 낳고 싶은데 잘 생기지 않아서 고민하는 젊은 부부들이 많이 있어요. 그만큼 자식을 낳는다는 것, 생명을 잉태한다는 것은 우리가 가진 인간적인 능력만 가지고는 가능하진 않은 것 같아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겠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가정이 아이를 못 낳는 가정이었습니다. 아무리 아이를 기다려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지금이야 뭐 의술이 발달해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볼 수도 있지만은 그때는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기다리는 거였어요. 그냥 기다리는 거. 근데 하나님께서 너무 기다리게 하셨다. 적당히 기다리게 하신 게 아니라 아브라함 부부가 꼬부랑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기다리게 하셨다. 이유가 뭘까요?
아이를 낳는 것이 인간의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을 그의 마음속에서, 그의 삶 속에서 온전히 받아들이고 믿었을 때, 그때 이삭이 태어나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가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백세나 된 할아버지입니다. 도저히 아이를 바랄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바랄 수 없는 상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믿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믿음으로 마침내 열국의 아버지요, 믿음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었다. 이 모든 것을 오직 믿음으로 얻게 됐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죠. 우리 믿음의 후손들, 저와 여러분 기독교인들도 믿음으로부터 모든 것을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되어야 되고, 믿음이 우리의 삶을 풀어내는 열쇠가 되어야 된다. 특별히 주님의 일을 행할 때 더 믿음이 필요하죠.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서 믿음으로 일하는 것과 세상에서 여러분 직장에서 일하는 것은 분명히 다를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요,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믿음이 없이 행하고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행하는 열심과 봉사는 도리어 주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결과를 초래할 때가 많다. 여러분, 베드로를 잘 아시잖아요. 베드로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수제자, 천국 열쇠를 거머쥔 축복된 사도였습니다. 베드로는 그 누구보다도 주님을 사랑했었습니다. 믿음이 깊다고 자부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배신하고 나는 주님을 배신하지 않겠다고 결단했던 사도죠. 그런데 주님께서 어느 날 얘들아, 난 십자가를 지고 죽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 길을 가로막았어요. 그게 뭐 주님을 진짜 생각하고 염려하는 마음인지 모르지만 절대로 그런 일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안 됩니다 하고 가로막죠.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사단아, 내 뒤로 물러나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러신 거예요. 야, 이 믿음 없는 놈아, 이 믿음 없는 놈아, 그런 믿음 없는 소리나 하고 있으려면 썩 꺼져라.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 행하는 우리의 열심이 이렇게 주님 앞을 가로막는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 그는 믿음이 없을 때 그의 모든 열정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데 썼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신분과 능력과 지식과 열정으로 겨우 사람들 잡아 죽이는 도구가 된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를 가로막는 저주받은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냐? 믿음 안에서 행하는 일인가? 내가 하는 이 봉사가, 내가 하는 이 섬김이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것인가를 물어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꿈을 꾸는 삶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서 믿음이 사라질 때 생기는 특징이 있는데 그건 꿈이 사라지고요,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는 겁니다. 세상과 타협하려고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워하고 위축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놓쳐버리고 세상으로 세상으로 인간적인 방법을 향해 나가서 방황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에게도 믿음의 갈등이 있었어요. 그가 팔십육 세가 돼도 아들이 생기지 않고 뭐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약속이 안 이루어지는 것 같으니까 갈등했어요. 특별히 아내 사라가 보채기 시작했어요. 여보, 우리가 이 나이 먹고 무슨 애냐고. 다 끝난 거라고. 그러니까 내 여종 하갈이 있는데 젊으니까 그 여종한테서 아들 하나 낳으라고. 그 아브라함도 그 말에 넘어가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스마엘을 얻게 됐어요. 이스마엘을 얻고 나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꿈을 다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눈앞에서 뛰어노는 이스마엘을 보니까 너무 예뻐. 주님, 이만하면 되시오. 이스마엘이나 건강하게 해주세요. 나도 걱정입니다. 나도, 나도 언제 이걸 키워가지고 언제. 그러니까 이제 아들 안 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안주하게 됐어요. 믿음의 불이 다 꺼져버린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 없는 그 상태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구십구 세가 되었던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이스마엘이 아니다. 이스마엘이 아니다. 너 거기 안주해서는 안 된다. 네 아내 사래를 통해서 내가 약속한 아들이 반드시 태어날 것이다. 그때 아브라함의 마음에 불꽃이 다시 살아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잃어버렸던 꿈이 다시금 살아난 것입니다. 가슴에 약속의 말씀에 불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세라는 나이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꿈을 꾸는 거죠. 주님께서 나를 모든 민족을 복되게 하는 통로로 사용하신다 하셨다. 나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실 거라 하셨다. 이 믿음의 불꽃이 다시 태어나게 됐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란 말이죠. 우리도 이렇게 불꽃처럼 다시 피어나야 된다. 나는 너무 늦었어, 이제 끝이야 하고 포기하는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에요. 늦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 백 세의 아들을 낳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꿈을 꿔야 되는 거예요. 주님, 나를 통로로 사용해 주십시오. 내가 늦은 것 같지만 아닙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대로 나를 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십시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십시오. 반드시 주님의 꿈을 이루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꿈을 꾸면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신 당신의 꿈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저의 삶에 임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을 구분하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면 아멘 하고 순종하라. 여러분, 백세의 아들을 낳을 수 있도록 복을 주신 하나님이요, 갑자기 태도를 바꾸셨습니다. 태도를 돌변하시더니, 야, 이삭 데리고 모리아산에 가서 그 번제로 바쳐라. 번제로 바쳐라가 뭡니까? 이렇게 각을 떠가지고 다 잘라내고, 다 갈라가지고선 피는 피대로, 내장은 내장대로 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것을 불에 태워가지고 향기로, 그 향기로 하나님을 맡게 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을 수 있도록. 그게 번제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냐 말이죠. 언제는 백세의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를 통해서 바다의 모래 같은 자손을 주신다고 하시더니 그 아들을 이제는 번제로 바치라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냔 말이죠. 번제로 바치는 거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이런 명령을 우리 하나님께서 내리셨다는 것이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부분은요, 생각한다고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하나님의 영역이죠. 근데 이상하게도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지 않고 그냥 순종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요. 저 같으면 몸 좀 앓아 누웠을 것 같아요. 여기 수건 이렇게 해서 물수건하고, 주님 제가 앓아 누웠습니다. 네, 아무래도 한 삼 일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 삼 일 앓아 놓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일어나죠. 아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좀 더 기다려 주십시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지체하지 않고 말씀을 들은 바른 다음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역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석하고 풀어보려고 하지 않고 그냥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들 이삭과 종을 데리고 길을 떠나죠. 근데 참 특이한 것은요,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가 살던 곳에서 모리아산까지 사흘 동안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사흘 동안. 저는 이 대목이 더 괴로웠습니다. 하나님은 과학적인 분이신가?
아들을 잡아 죽이라는 것도 괴로운 일인데 그 아들을 잡으러 가는 길도 이리 멀리 두셔서 고통을 더 배가시키시는 것인가? 산이 여러분 모리아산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아니면 집에서 야 마당에다가 번제로 드려라. 아니면 가까운 다른 산을 골라주실 수도 있을 건데 굳이 사흘길을 가야 하는 모리아산까지 가라고 하신 거죠. 저는 이 대목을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을 시험하고 계시는구나. 아브라함이 고백하는 저 믿음을 시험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가 아무리 결심하고 다짐해도 삼 일이면 생각이 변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작심 삼 일이잖아요. 삼 일이면 생각이 변하기도 하고 다른 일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삼 일을 걷는 동안 얼마나 아브라함의 마음이 천리길을 왔다 갔다 했겠습니까? 오만 가지 생각이 다 지나갔겠죠. 그냥 도망쳐버릴까? 하나님께 한 번만 봐달라고 떼를 쓸까? 별 생각이 다 들었을 겁니다. 하나님 그걸 아셨다는 거죠. 그 삼 일이라는 시간이 지나도 아브라함의 믿음이 변함이 없는지 그것을 보고 싶어 하셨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 되려면 반드시 시간의 시험을 통과해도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오늘 결심하고 내일 달라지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시간을 통과하며 증명되어야 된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로 그런 믿음이었다. 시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는, 오히려 여기 말씀이 뭐라 그래? 더욱 견고하여져서. 시간이 이제 하루 지날 때 더 단단해지고 또 하루 지나면서 더 단단해지고 결심이 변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모리아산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자기의 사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 말씀인데요. 자, 한번 함께 보실까요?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이상한 부분이 있죠. 그게 뭡니까? 내가로 시작해서 우리로 끝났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내가 저기 가서 아이와 함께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우리가 돌아온다는 것 복수잖아요. 둘이 함께 오겠다. 뭐 천사를 데리고 오겠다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그만큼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그렇게 신뢰했다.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이삭을 통해서 하늘의 별 같은 바다의 모래 같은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설마 죽이시겠습니까? 설마 죽겠다고 해도 제가 이삭을 죽인다 하여도 하나님은 반드시 살려내실 것입니다. 다시 부활시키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는 결코 혼자 돌아오지 않고 이삭과 함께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고백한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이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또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시작.
아멘. 이미 아브라함, 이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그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죽어도 살리시리라. 위대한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러셨다. 이삭을 통해서 수많은 자손을 주신다고 하셨다. 그렇다면 반드시 이삭은 죽어도 살아날 것이다. 아브라함은 신앙의 위기 속에서도 죽음을 넘어서 부활까지 생각하는 놀라운 믿음을 소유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삭도 살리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아브라함은 자신의 영역이 아닌 부분은 고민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오직 자기가 할 수 있는 영역에 충성했죠. 그건 바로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역이 아닌 부분 때문에 지금 고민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고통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거 여러분 아무리 염려하고 고민한다고 해서 여러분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여러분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건 온전히 맡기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온전한 순종을 드리면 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호와 이레에 예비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그곳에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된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가 계신 것을 알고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뭐 주심을? 상 주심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돼. 그때 사람들도 우리를 인정하고 존경하게 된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주님이 살아계심을 믿어야죠. 아, 내가 하나님 살아계신지 모르는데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믿어야죠. 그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뭘로 기쁘시게 해드리겠어요? 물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 기본적인 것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지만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나눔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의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서 사랑과 축복을 나누어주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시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삶이다. 여러분 믿습니까? 나눔의 디자이너로 유명한 분이 계신데요. 이분이 배상민 교수님이란 분인데 카이스트에서 산업디자인학과의 교수님이십니다.
이분이 세계 삼 대 패션 스쿨 중에 하나인 뉴욕 파슨스 디자인 스쿨을 수석으로 졸업했대요. 그러니까 동양인이 수석으로 졸업한 것도 놀라운데 졸업과 동시에 동양인 최초로 최연소 교수로 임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세의 젊은 나이에 교수가 됐고 삼십 세에 디자인 회사를 차렸습니다. 성공가도를 달렸죠. 코카콜라, 쓰리엠, 코닥 같은 세계적인 기업이 서로 와가지고 디자인을 맡기는, 그만큼 잘 나가는 기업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알려지고 돈도 엄청 벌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심각한 고민이 찾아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 하면 내가 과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기쁨이 되고 있는가? 이게 고민이 됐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는 분들은 이 고민이 남다르더라고요. 그냥 오늘 막 그냥 내 어떤 삶의 자리에서 그냥 그 작은 것에 머물러 가지고 매몰되는 고민이 아니라 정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걸 고민했다. 그래서 삼 년 동안의 새벽 기도를 드렸다는 겁니다. 이 고민을 놓고. 그로부터 삼 년간 새벽 기도를 드리는 어느 날 주님께서 이렇게 목소리로 응답하시더래요. 이렇게 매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도록 가르쳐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아들아, 나눔의 삶을 살아라. 너는 지금까지 너무 많은 것을 가지고 누렸는데 이제부터는 나누어라. 나는 그것을 정말 기뻐한다. 그래서 화려한 십삼 년간의 뉴욕 생활을 다 정산하고 이천오 년도에 한국에 귀국을 합니다. 그리고 카이스트의 강단에 서죠. 카이스트 이제 교수가 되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것이 쓰리디 디자인이라는 거예요. 이분이 이제 만들어낸 쓰리디 디자인. 그러니까 쓰리디 디자인은 뭐냐면 처음 꿈꾸고 드림, 드림 꿈꾸고, 두 번째로 그 꿈을 꿈으로 삶을 디자인하고, 이제 디자인, 그리고 세상과 함께 나누며 사는 거, donate. Dream, design, donate. 이 쓰리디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기로 결심하고 이제 나눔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죠. 그래서 상품 개발과 디자인을 기부하고, 좋은 디자인이 있어도 돈 받지 않고 무료로 기부해서 다른 기업들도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제품을 통해서 얻은 수익금을 저소득층 어린아이들을 돕는 데 사용합니다. 또 아프리카에 가서 학생들과 함께 그들을 섬기고 사랑을 실천하고 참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온전히 살기 시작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 가난해졌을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해 주시니까 세계적인 디자인상을 쉰두 개나 수상을 했대요. 한 개도 아니고 쉰두 개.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게 됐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전 세계 인구 중 하루에 일만 원을 쓸 수 있는 인구가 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저도 이분의 간증을 들고 알았어요. 아, 만 원 가지고 하루를 쓸 수 있는 사람이 십 퍼센트 안 되는구나. 지금 세상이 그렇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 것은 내 입신양명을 위해 주신 것이 아니라 나머지 구십 퍼센트를 위해 주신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내가 선 곳에 세상을 바꾸어 나가는 것, 나눔이야말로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자기 개발이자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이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쏟아부어 주셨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믿음으로 꿈을 꾸십시오. 늦지 않았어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꿈꾸기를 소망합니다. 꿈을 주십시오 하고 불꽃처럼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영역은 하나님께 맡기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주는 삶을 끊임없이 실천할 수 있도록 결단하고 또 실천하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래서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을 증명하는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